안녕하세요, 램블부부예요. 오늘은 제가 야채 도시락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용기에 느타리 버섯을 먼저 넣어 줄 거예요. 느타리 버섯 위에 숙주를 올려주세요. 숙주를 넣을 때는 좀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. 채 썬 당근도 넣어주세요. 영양부추도 넣어주세요. 뚜껑 덮고 냉장 보관하면서 앞으로 매 끼니마다 제가 하나씩 꺼내서 이 분간 돌려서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릴게요. 일 일차 야채 박스예요. 지금 전체적으로 신선하죠? 이제 뚜껑 덮고 팔백 와트 이 분 돌려볼게요. 열어볼게요. 이제 이 야채들을 골고루 섞어서 장조림 국물이라든지 여기에 소금, 후추 살짝 넣고 먹으면 돼요. 야채 박스 이 일차예요. 열어볼게요. 아직도 싱싱하죠? 전자레인지에 뚜껑 덮어서 돌릴게요. 지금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돌렸어요. 야채는 골고루 섞어서 곁들임 채소로 즐기면 좋아요. 삼 일차 야채 박스예요. 열어볼게요. 아직 싱싱하죠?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볼게요. 열어볼게요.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린 야채는 간장에 고추냉이 소스만 조금 섞어서 같이 먹어줘도 정말 맛있게 곁들임 반찬으로 즐길 수 있어요. 사 일차 야채 박스예요. 한번 뒤집어 볼게요. 물도 그렇게 많이 생기지 않고 여전히 신선해요. 안에도 괜찮죠? 이제 전자레인지 돌려볼게요. 열어볼게요. 이제 식사와 곁들이면 야채를 신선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오 일차 야채 박스예요. 물도 많이 생기지 않고 여전히 싱싱한 것 같아요. 열어볼게요. 이제 전자레인지 돌려볼게요. 열어볼게요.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이제 곁들임 반찬으로 양념과 함께 즐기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육 일차 야채 박스예요. 여기 아래 보면 물기가 조금 생기기는 했지만 여전히 싱싱한 것 같아요. 열어볼게요. 안에도 지금 괜찮죠? 전자레인지 돌려볼게요. 열어볼게요.
이제 이렇게 돌린 야채들은 골고루 섞어서 한 끼 식사와 함께 맛있게 곁들여주면 좋아요. 짠! 야채 도시락을 만들어 끼니 때마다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니 담백하고 배불리 먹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신선한 재료를 손질 후 물기를 최대한 제거하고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해 보세요. 비빔밥, 덮밥은 물론 곁들임 반찬으로 정말 간단하고 좋아요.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